아아아 전시 기획만큼 중요한 것이 전시를 홍보하는 일이다. 큐레이터 서희 씨는 전시 기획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해 홍보물을 만든다. 뭐 아, 지금 같은 <laughs> 그런 분위기 아주 좋 좋아. <laughs> 영상들을 편집하는 것은 서희 씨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작업이다. 할게요. 며칠 뒤. 시작. 어디지? <laughs> <laughs> 그래. 뭐, 늦었는데. 재미있는 전시용보 영상을 거, 만들기 그냥. 위해 서희 씨는 분홍이로 변신하기도 한다. 다시 찍어야 돼요. 어디 갔어요? 손바닥 앞에 돌리면서. 분홍이가 아이고, 되어서도 어떡해. 연기 지도를 잊지 않는다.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엉덩이 안 나와. 하지 마. 아 근데 저희 여기만 조금 다시 해야 될것 같아요. 다시 찍자는 말에 현날 씨는 그만 다리 에 힘이 풀리는데. 빙을할 거예요? 좀 신나게. <laughs> 맞아. 눈에 보이지? 언니 팔염이라. 고 <laughs> 선생님 노래 좀 불러 주세요. <laughs> 지금요? 짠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떠 <laughs>